자, 이번에 할 게임은 세 자매라는 게임인데요. 세 자매라 그래서 난 진짜 세 자매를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고 그 식물을, 동물은 원래 사육장이 따로따로 있잖아요. 존재하잖아요.
음,
근데 식물 같은 경우에는 같이 키우면 잘 크는 게 있대요.
아,
음,
예.
맞아, 맞아. 그렇게 있어.
그래서 그게 뭐냐면 옥수수랑 콩이랑 호박 그 세 개가 서로 도와준답니다.
궁합이.
예.
맞아.
옥수수가 자라면서 그 콩의 줄기를 이렇게 콩의 줄기가 휘감을 뭔가가 필요하거든요. 예, 근데 옥수수가 그걸 해주고, 그 다음에 호박은 그 벌레를 잡아주면서 퇴비 역할을 해주고,
바닥에 있어.
음,
예, 그런 식으로 같이 키우면 좋대요. 그렇게 그런 걸 세자매라고 부른답니다. 예, 그래서 감탄을 했어요. <laughs> 제 스스로 나름대로.
음,
자, 게임은 보시다시피 roll and write 게임이고, 주사위를 굴리고 라이트 쓴다, 예, 하는 게임이에요. 예, 되게 은근히 복잡한데, 예, 해보면은 뭐 한번 해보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겁니다. 예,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그림에서 이 무슨 훈장이라 그래야 되나? 예, 그 훈장, 파란색 훈장 그림이 있죠?
네.
예, 칭찬 마커.
음,
예, 거기에 숫자 써 있는 거, 그게 점수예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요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밑에서부터 체크를 해서 위에까지 동그라미를
다 체크.
음, 음,
체크하면, 예, 점수가 되는 거예요. 동그라미를 체크하면, 예, 점수가 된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동그라미까지 체크한다는 거는 저게 이게
요거 같은 경우에는 네모 네모 체크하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까지 체크하면 점수가 된다.
그러면 총 4칸을 체크해야 되는 거네. 4개를?
네네네네.
그렇게 되는 거죠.
네.
3개는 기본이지.
그래서 요 네모가 요 밭에, 요 밭인데, 밭에 4칸짜리는 옥수수고 옆에가 콩이에요. 콩은 2칸짜리. 그래서 옥수수는 4칸짜리인데 콩은 2칸짜리인데 2칸이 밑에서부터 안 돼 있고 옆에서 두 번째 칸부터 체크가 돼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아까 콩을 심으려면 줄기를 타고 올라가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옥수수가 어느 정도 자라 있어야 콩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옥수수가 두 번째까지 체크가 돼 있어야 콩을 그 비로소 체크할 수 있다.
어. 음.
음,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자, 게임은 주사위를 굴립니다. 주사위가 인원수에 따라 아마 틀릴 겁니다.
근데 이게 양봉장은 뭐고 텃밭은 뭐고.
여기에 있어요, 여기.
음.
아, 주사위 그냥, 예, 인원수에 상관없이 다 6개 굴리네요. 자, 6개를 굴려요. 그 다음에 얘를 같은 것끼리 일단 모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 호박 그림 있는 게 1이에요. 1. 네.
호박일.
네, 그냥 1일 뿐입니다. 별거 아닙니다. 네, 이렇게 같은 것끼리 모아놓고요. 그 다음에 가장 낮은 수부터 여기 보면 농부 마커가 있잖아요. 이 농부 마커가 있는 자리에 놓습니다. 그 다음에 시계 방향으로 여기 칸이 있을 거예요. 이 칸에도 놔요. 2개, 4개, 5, 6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끝에다가 얘를 다시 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음 라운드에는 여기서부터 놓여지겠죠.
음.
이해되십니까?
네.
네. 만약에 이렇게 있었다. 그러면 여기까지 있으면 다음 라운드에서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놓여지겠죠.
농부에 있던 자리부터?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선플레이어부터 원하는 번호를 하나 가져오시면 됩니다. 얘를 가져오면 양봉장 또는 과수원이라고 되어 있죠?
근데 한 칸에 체크했어요?
예, 요 양봉장 또는 과수원에 체크를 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음.
예. 그 다음에 요걸 가져오면 심기 또는 물주기라고 되어 있죠?
음.
심기는 요 텃밭.
응.
텃밭. 텃밭인데 주사위 눈금이 딴 건 중요하지 않거든요. 딴 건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이 심기 또는 물주기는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요 텃밭에 번호가 있잖아요.
응.
그죠?
아, 그럼 2번 텃밭.
예, 요 해당되는 번호에만 심기나 물주기를 해줄 수 있어요.
음.
예. 심기는 또는 물주기인데 심기는 두 번. 그러니까 두 번 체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제일 밑에서
어.
들어서 내가 이걸 가져왔다.
옥수수를, 응,
음.
그러면 2번 텃밭에
응, 옥수수 하나를,
어딘가에다가
응,
음. 제일 밑에서부터 하는 거죠?
예, 두 개를 체크할 수 있다.
예.
제일 밑에서 해야 되는 거죠.
예, 제일 당연히 밑에서부터 체크를 해야 되겠죠.
근데 왜 두 개예요?
여기가 2가 나와서 두 개인 거.
아니요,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건 아니고 6이 나오면 6개 하는 건 아니고.
예, 그냥 뭐가 나왔든 두 개예요.
아, 뭐가 나왔던 두 개?
예, 두 개.
아, 줄기는 여기는?
네, 대신 물줄기를 하면
근데 만약에 주사위가 이게 두 개 있으면.
그 중에 하나 가져가요.
아, 다섯 개 있다고 다 가져가는 게 아니라.
예, 자기 차례 때 하나 가져가.
아, 다섯 개 다 가져가는 게 아니, 두 개 있으면 두 개 기능 쓰는 게 아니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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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가져가.
아, 주사위는 무조건 한 개.
그 다음에 이제 심기는 두 개를 체크하고요.
음.
그 다음에 물주기를 하면 뭐가 좋냐면 내가 심어놓은 모든 게 다 위에 게 하나씩 체크됩니다.
음,
어, 물주기 좋다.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심기를 하면은, 그러니까 미리 다 심어놓고 물주기를 한 번에 그냥 다 주는 거야.
일단 심어는 놔야 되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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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좋네, 좋네요.
예, 예.
좋다, 좋다, 좋아.
그 다음에 이거는 헛간.
예. 그 다음에 얘는 헛간은 헛간 능력.
보관하는 거예요?
헛간.
음.
헛간은 요거거든요, 요거.
응, 어, 어,
그러니까 특별한 능력들이 있어요.
사과 100만 사과 100개만
예, 그 능력을 보시고 체크하시면 됩니다.
음, 음,
네. 제일 좋은 건 이제 이거 트랙터.
음,
트랙터 게임 끝날 때까지 다 체크하면 18점.
음, 음,
어, 아, 아, 점수.
근데 내가 볼 때는 힘들어.
생겼네.
할 수도 있겠다. 헛간이 있어가지고. 예. 헛간은 한번 읽어보시고.
응,
예. 그 다음에 여기는 퇴비 1개 및 상품 4개. 밑이니까 둘 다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네.
퇴비는 여기 끝에 있습니다. 여기 끝에.
어, 퇴비 한 개.
예, 퇴비를 체크를 점으로 체크하세요.
왜 하나는 원래 기본 있는 거야?
처음에 하나는 원래 하나 그려져 있죠.
어,
음,
예, 그리고 체크를 하고 내가 이 퇴비를 쓰면 주사위 눈금에 플러스 마이너스 1씩 해줍니다. 그때는 X 표시로, 예, 내가 퇴비를 썼다라는 의미는 X 표시로
점이 없어지는 거니까. 음,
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내 퇴비를 받았으면 점으로 체크하시고, 예, 썼다 그러면 X 표시로 지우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그 다음에 상품 4개. 얘가 상품이에요. 상품. 상품. 요 상품 체크하시면 됩니다. 상품 4개 체크하시면 돼요. 상품은 뭐 해줬냐면요. 여기 최종 점수에서, 여기 농산물 시장. 농산물 시장 있는 데서 상품의 개수에 따라서
퇴비 한 개.
보너스가 있어요. 얘는 뭐냐면은 요 여러 해살이 식물을 의미합니다. 기호가 같죠? 농산물 시장에 있는 요 기호랑 여러 해살이 식물의 요 기호랑 같죠?
음,
예, 그래서 요 여러 해살이 식물의 어딘가에 체크 하나 하고 제일 밑에다가, 예, 그 다음에 퇴비 한 개를 받아라.
음,
예. 얘는 얘를 받고, 요 별표는 무슨 뜻이냐면, 별표가 보너스 행동, 보너스 행동, 그냥 보너스 행동.
별거.
예. 여긴 과수원의 보너스 행동이고 얘는 아무 데서나 보너스 행동을 하는 거네. 예.
아, 얘는 아무 데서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 물주기 해도 되죠.
음,
예. 그 다음에 여기 라운드 마커가 있어요. 라운드 마커가 라운드가 끝나면 얘가 다 쓰이면, 지금 3명이잖아요. 한 명이 골라요. 그 다음에 또 한 명이 골라요. 그 다음에 또 한 명이 골랐어요. 예. 그리고 나서 남은 것 중에서 가장 숫자가 적은 거 있죠. 이 행동을 모두가 다 같이 할 겁니다.
그러니까 행동을 총 2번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라운드마다. 그 다음에 라운드가 끝나면 헛간 행동이 공짜로 일어납니다.
음.
인간적으로 무슨 말인지 진짜 하나도 모르겠어요.
중간에 나가셔서 그래요.
그리고 시키는 대로 하긴 하면 되는데 이게 여기서 우리가 시키는 대로 하면 되긴 되는데
네. 네, 시키는 대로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재밌는 건 여기 비가 있어요. 비. 비가 오면 모든 텃밭에 물주기가 됩니다.
아, 아.
네, 그러니까 최대한 많이 체크해 놓으시면, 네, 되겠죠.
음. 음. 맞아.
네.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주사위 한번 굴려볼게요.
네.
네.
게임을 설명으로 알 수는 없어요. 아무리 잘 설명해도.
네.
그 이름 보고 좀 약간
2, 1,
이 사이에
3, 4. 그 다음에 얘는 여기다 놓고.
먼저 하면 될 것 같아요.
아니, 모두가 동시에 하는 게 아니군요. 예, 골라서.
동시에 먼저 하면 될 것 같아요.
뭘 해요?
이거 하나 갖고 와야 되는데 과수원 또는 양봉장
고르면 될 것
심기 하세요, 심기.
있고 심기가 제일 좋은
예, 심기.
같아요.
것 같아.
심기가 무의미할 것 같아요.
일단은 뭐든
2번에 심기. 2번에 뭘 심을까요?
이번에
두 개를 체크해. 가장 바닥부터. 다 똑같은 거라.
바닥부터.
하나 더. 아, 이렇게 하면 내가 잘한 것 같아요.
그렇게. 예. 네.
여기도 심기 하겠네.
그리고 저도 이거 가져가면 되잖아요.
예.
예.
심기 할 것 같아.
아니면 심기를 남겨두면 모두가 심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할 게 없어.
근데 본인만 더 하겠지.
아, 그래?
헛간도 그렇고 요거 난 가져갈래.
예, 심기. 그래요.
심기. 2번에 심기.
심기라고, 그 다음에 여기가, 잠깐만.
퇴비물 상품 4개는 지금 하는 건 좀 그렇지.
헛간은,
헛간에서
헛가는 능력들이 다 있으면 좋아요.
근데 이게 빗물통 두 개가 다 완성이 돼야지 이 기능이 딱 와가 그래서 되게 어려운 건데, 내가 볼 때는 어렵긴 한데,
완성이 돼야지만 그 능력을 쓸 수 있어요. 쉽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요거는 진짜 좋잖아요. 씨 뿌리개. 요거를 완성해 놓으면 심기 행동을 할 때 3개를 심을 수 있다.
아, 근데 이게 네 개가 너무 힘들 것 같고, 나도 지금 잠깐만요.
이제 4번을 가야 돼.
과수원 양봉장 또는 과수원,
아무 때나 퇴비 3개 사용 이것도 괜찮겠다. 삽.
양봉장 과수원은 지금 의미가 없고, 게임에 종료할 때 좋은 거라.
아무 때나 퇴비 3개 괜찮네요. 주사위를 특히 심기에 중요해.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심기에서 퇴비를 써서 번호를 바꿔가지고, 이걸 다 심을 수는 없어요. 예. 그러니까
난 이거야. 여기 헛간. 헛간에서 이거 예.
물. 빗물통.
맞아.
자, 그 다음에 남아있는 것 중에서 제일 낮은 게 이거죠. 네, 이게 양봉장 또는 과수원 행동이잖아요. 요걸 모두가 다 하실 수 있습니다.
몇 개를요?
한 번, 한 번. 과수원하고 얘는 한 번이에요, 다. 심기만 다 두 번이고, 과수원하고 이거는 다 한 번이에요.
어디다가 해요?
얘는 사과는 요거 체크할 때마다 점수를 받는 거고, 얘는 뭐 할 때마다 여기 도착할 때마다 물주기를 할 수 있는 거고, 얘는 요거 그것마다 점수 받는 거고, 얘는
물주기가 좋지 않나?
상품과 점수를 받는 거지.
물주기가 무조건 물주기는 한 지역을 다 주는 거잖아요.
물주기가 좋을 것 같은데? 응.
모든 지역을, 전체 지역을 다, 한 지역을
한
네네.
참.
지역 했어.
그래서 이거 한 번만 더 하면은 물주기 할 수 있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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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좀 깔아놓고 좀 하는 게 한꺼번에 주는 게 좋죠.
예, 근데 이제 초반이니까 뭐.
아, 지금은 뭐 없으니까. 예, 그렇게 하고 이번에 이제 다 같이 예, 다 물주기야.
물주기 따라가는 거예요?
그다음에
다 됐어요?
네.
이제 헛간.
헛간 행동.
헛간 기능을 나는 헛간을 빗물통으로 해야 돼.
금방 나왔네, 헛간이.
예. 이거 하세요, 이거 탭이.
난,
내가 다 계획이 있었어.
아, 계획이 있어서?
그랬나?
2라운드에 또 비가 오니까. 근데 이게 걸릴지 모르겠다.
그랬나? 난 잡할래.
이거 한번 갈까요? 잘 모르겠으면 점수 큰 거 한번 가봅시다. 예.
헛간에서 뭔가를
뭔지 모르겠으니까 점수 큰 거.
이건 무슨 의미예요? 별로 없어.
요거요?
전 이거 할래요.
그럼. 하고 싶은 거면 되지.
그래요. 예.
그러니까 지금 뭐가 좋은지 몰라.
요거는 저기 확장이 있거든요. 날씨 확장이라고.
네.
음,
예, 요거 할 때.
이게 굴리면 아까 먼저 굴렸다고 생각하고 먼저 굴렸으니까.
예. 자, 이번에는 얘를 기준으로
아.
음, 음.
1번, 2번, 3번, 4번 2개, 5번 하나.
4번이 두 개.
그 다음에 얘는 여기.
음.
예. 자, 주사위 굴린 사람부터.
아, 저부터요?
아, 이번엔 2라운드. 비가, 전체적으로 비가 옵니다.
네.
심기 하셔야 되겠네.
저 심기.
근데
심기를 두 개 하는 거잖아요. 심기는, 그죠?
예.
난 심기를 하고 싶은데 심기를 하나도 못 하니까 어렵네.
심기 포기해.
신기를 두 번 한다는 게 뭔 말이에요?
아니 심해도 이게 아 빗물통도 있고 비도
두 번 체크한다고요.
이게 6개인데?
있는데. 아 그 개념은 아니에요.
그거는 그냥 6번일 뿐이에요.
예.
이렇게.
아무 의미가 없어.
둘이 같이, 이렇게.
아니, 2번에 심는 게 아니라 6번에 심어야지.
6번에 오면. 그러면 6번.
6번.
여기에
연필로 하죠, 연필로.
하나, 두 번.
두 번? 두 번?
네, 두 번.
두 번.
네.
응. 아, 그럼 이게 6번 이 자리를 차지해 주는 거네.
네.
자리네, 이거는.
아니, 이거를 이렇게 두 번 하는 것보단 두 번 하는 게 낫지. 그럼 비 오면은 둘 다 올라가잖아요.
난 요것도 하고 싶어서.
아니, 그러니까 비 오면 여기까지 체크되니까 이것도 되잖아요.
음, 그러네.
응.
무슨 말인지 모르.
근데 계속 하면서 돌아가면서 하래.
얘를 지우고 요렇게 해놓으면 비 오면 전체적으로 다 물주기가 되잖아요.
여기도 되고,
비가 오면 한 칸씩 다 올라가니까.
음,
그러면 한 칸씩 다 올라가요. 여기도 체크되고 여기도 체크되고
여기도 할 수 있네. 응, 응, 응.
근데 이게 한 군데만 하면은 여기 하나만 올라가는데 이렇게 되면 여기 올라가고 여기 올라가니까 효과가 비가
여기도 체크되고 여기도 체크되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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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면 전체가 넓게 펼쳐지대.
그 다음에 아, 요 두 개.
응.
근데 이걸 못 가져가니까 신기가 너무 심하다.
그러니까 신기가 안 나온다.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지금 방법은 어쩔 수 없고, 비도 의미가 하나도 없네. 이번에 두 번이나 쓸 수 있는데 지금은 내가 할 수 있는 게 내가 볼 땐 퇴비를 해야 될 것 같아. 아, 퇴비도 없네.
이건 뭐였죠? 손수레, 헛간 행동 뒤, 아, 상품 하나.
약간 행동한 뒤 이거 3점 받고. 이거 점수예요?
네.
이건 뭐 이걸 할 수 없고, 내가 볼 때는 지금은 퇴비도 못하고
근데 헛간 행동을 할 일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은데?
지금 할 게 없어. 양봉장 또는 과수원이, 과수원에도 물주기 하기도 그렇고.
과수원 갔으니까 과수원 계속 가요.
근데 아니 퇴비 쪽으로 가고 싶은데,
헛간?
음,
아니 이래면 이 숫자를 가질 수 있는 방법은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 숫자라도 다음 라운드에 내가 가져올 수는 있겠지만 무조건 먼저 고르니까.
응.
그래서 보자. 요거 해볼게요. 그냥 억가 안에서
음,
퇴비 3개 사용.
음,
응.
아무 때나 퇴비 3개 사용하는 거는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되겠죠? 한 번에 3개 사용할 일은 없잖아.
그렇겠죠. 네.
어땠어요? 여기.
매 라운드마다. 응.
했어요? 여기 하나 가져.
저요? 네.
게임 끝날 때쯤 이해가 되는 게임도 많아.
음,
2시간짜리도 하나도 모르다가 두 번째 할 때 이해되는 게 많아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라는 거를 결론이 나지.
두 번째. 처음에는 이해를 못해. 전략도 없고 지금은.
농산물 시장은 어디야?
농산물 시장은 상품이 있어야 돼.
그 못 가져오는 거네.
응.
지금 할 수 있는 것도 초기에는, 예,
그럼 이거밖에 없는 거네.
이게 되죠.
과수 또는,
아, 똑같구나. 예.
그럼 과수원이나 양봉장에 이거 물 주기 여기.
예. 예, 물주기를 지금 하면, 아, 괜찮네요. 한 지역에서 물 주는 거니까.
더 올라갈 수 있겠다.
아, 과수원도 물을 줘요?
예. 물주기.
과수원도 늘어나요?
복숭아, 복숭아.
아니, 그게 아니라 문제가,
그럼 여기 물 줘요?
예, 물주기 쓰니까, 그렇게 늘어나는 거죠.
아니, 과수원도 물이 늘어나? 여기는 아니잖아. 이것만 늘어나잖아, 텃밭만.
그러니까 한 번호를 택해서 거기에 물을 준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사과도 이렇게 늘어난 건 아니지. 비 올 때.
예, 여기 물주기라고 있잖아요.
전체 비할 때. 그러니까 전체
그러면
예.
비할 때.
물주기 복숭아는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전체 비올 때는 과수원 아니고 텃밭만.
텃밭만, 그거 물어보는 거야.
텃밭만.
됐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제일 낮은 게 얘네.
음.
예. 그러면 과수원하고 양봉장 행동을 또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나는 과수원에서 이거 해서 물주기 하나 할 수 있어요.
물주기 하실 거예요?
과수원.
근데 2번을 택하든지 4번을, 6번을 택하든지 둘 중에 하나만 가능합니다.
네네. 네. 물줄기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예, 그런 식으로.
이렇게.
네.
난 물을 안 주니까.
그리고,
다 같이 이거 해야 돼.
응.
어, 과수원
과수원에도 해서.
아, 이거 둘 중에 하나니까
양봉장?
또는 이렇게 하고,
나는 여기서 했어.
과수원 양봉장?
그 다음에, 또 비 오니까 한 번씩 다 올리면 될 것 같아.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잖아. 그지?
비, 비.
양봉장. 예.
비니까 하나씩 다 올려.
어, 전체.
한 칸씩. 근데 나는 없어서 못해.
예.
그럼 이럴 때는 여기다 한 칸 올려도 되는 거 아니야?
네, 여기도 올리고 여기도 올리고.
그쵸?
네.
여기도.
아니, 거기는 아니. 얘는 심어야죠.
어, 여기. 난 이제 심으려고.
얘는.
한 칸씩 할 수 있다.
아니, 심는 거 아니잖아요. 물 주는 걸,
안 돼?
맞아, 맞아.
그냥 올릴 수밖에 없구나.
비 온 거잖아. 비 온 거.
그거는 맞아.
올릴 수밖에 없구나.
심는 거는 다른 것 같아.
얘는 가능하지.
응, 응. 했어요. 이거
맞아.
예.
체크했어요. 예.
심는 거랑은 다른 것 같아.
요거 옆에랑 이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네네네네.
예.
있는 게 잘하는 거라. 그
이거 할
음,
다음에,
때는 연필로 하고 지울 수 있게, 예, 그렇게 하는 게 좋아요.
음,
여기는 내가 할 차례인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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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 다음에 3라운드.
음.
참, 이게 이동한 거죠?
예, 1, 아니 1.
1.
얘를 기준으로.
나 저거 이상하다.
어우, 심기 못 갈 수도
편집 다
2,
있겠다.
털어놓고 자야 돼.
3, 5,
없는 거 아니야?
아, 또 못 갔어.
6.
야, 오늘 한숨 진짜 오랜만에 너무
아, 예.
심기 또 안 되네.
슬픈데.
아, 근데 이건 좀, 이게 좀 어려움이 있다.
그러는가.
예.
또, 이거 또 없네?
아, 심기 또 없고, 농산물장도 의미가 없고.
<laughs> 퇴비만 갖다 다 들이박아야 돼.
과수원 키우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네. 그러면
아, 그니까.
근데 나는 이거를 헛간으로 하고 삽으로 해서 이렇게 쓸래.
응? 응.
그러면 지금은 못 써요?
저는
언제 쓸 수 있을까? 다음 날도 있겠지.
뭐라고 써있나요?
탭이 3개. 탭이 3개 써요.
아무 때나.
그러니까 탭이 3개를 이렇게 놓잖아. 이렇게 놓고 이걸 좀 쓰면 되는 거겠지. 그게 맞겠지. 3개 쓰고 하나 없어지면 되니까. 탭이 3개를 표시하면 되는 거 아니야? 탭이 3개 사용하면 이렇게 놓고 없을 때만 쓰면 되잖아.
그래, 그래. 그렇게 합시다.
오빠 오른쪽으로 가야 돼, 탭이.
예.
오른쪽으로. 왜냐면 거기 숫자가 써 있어요, 끝에. 10, 20, 30, 40.
아,
여기 행동
오른쪽,
맞다, 맞다, 맞다.
능력이 있어.
맞아, 맞아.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
이렇게.
그럼 저는 이거 과수원을 쓰고,
그래서
음.
이거 무조건 하나예요, 과수원은?
예.
양봉장이나 과수원 하나? 또 이렇게 주고.
여기 별표하면은 아무 행동이나 할 수 있는데.
아, 그래요?
예.
여기는 이 3이 전혀 필요가
표 하나.
예.
없는 거예요?
과일 행동.
과일만 하잖아.
과일이 이거죠, 이거.
네, 네.
과수원. 그리고 나서 여기다 체크하면 되죠.
아, 이걸 또 올리고,
잠깐만, 여기가 과수원 행동이죠? 아, 과일 두 번.
과일.
과일이 뭐지?
이거 사과, 복숭아, 블루베리라.
아, 이게 과일이죠. 예.
음.
맞아요, 맞아요. 여기 한 번.
이게 한 번?
그 다음에 여긴 했어요?
그러니까 공짜로 할 수 있죠.
이제 나 할 차례.
물주기를 또 주지 마시고 여기를 한 번 더 체크한 다음에 물주기를 하세요.
여기는 안 가지고 오면 헛간은 다 같이 기능이 한 번 더 있고.
아니면은 요런 데 체크해가지고 요 2번 밭을 활성화시키는 거지.
아, 너무 너무 힘들다. 심기가 너무 어려웠어.
헛간 또 있으면 요거 헛간.
헛갈으면 다음 날에는 이게 퇴비가 되겠지.
이걸 다 하나씩 가져갈 수 있는 거잖아, 그지?
해도 되고.
헛간. 이거.
아니, 상품 4개 가져오면 상품 4개 그냥 표시하면 돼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다 해야 되네. 퇴비 한 개 및
상품 4개.
상품 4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기도 퇴비 하나 체크하고.
난 퇴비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품 4개.
아니, 퇴비를 하거나.